하나님은 우리를 일하는 사람으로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일을 하지 않고 계속 쉬겠다는 사람은 여러분, 이건 죄를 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 중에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인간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동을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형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노동은 형벌의 대가가 아닙니다. 노동은요, 타락하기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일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 인간에게 노동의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노동관이 바뀐 거예요. 이제는요, 노동이 생존의 수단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게 되고 얼굴에 땀을 흘려야만이 먹을 것을 먹게 되는 그런 노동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타락하기 이전에 우리 인간의 노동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문화명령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 세계를 더 아름답게 가꾸고 발전시키는 것이었어요. 아담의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일을 할 때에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각각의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 나를 지으셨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쓰임받고 있구나. 존재의 의미가 더 풍성해진 거예요. 그러므로 그 일에는요, 너무나 참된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일을 하면 할수록 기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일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요, 인간이기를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노동은 결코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땀이 건강한 노동의 상징이 아니라 힘들고 저주스러운 인생의 상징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게으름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타락했어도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내 가족의 부양과 가족들의 필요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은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고 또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하는 그 일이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